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산과 표준편차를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카카오톡 채널인가요? 제가 질문 받는 곳, 거기에 자주 질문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것에 관련된 질문도 같이 해줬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분산과 표준편차를 쉽게 구하는 방법인데요. 분산이 뭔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산의 뜻이 뭐냐라고 딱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표는 두 양궁선수 에이, 비가 각각 일 회에 한 발씩 십이 회에 걸쳐서 화살을 쏘아 얻은 점수를 기록한 것이다. 물음에 답해보자. 그런데 여기서 뭐 분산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 A를 기준으로 보면 A는 어, 칠 점, 팔 점, 구 점 요런 정도로 흩어져 있네요. 그죠? B는 어, 오 점도 있고요. 팔 점도 물론 있죠. 육 점도 있고 칠 점, 팔 점, 구 점, 십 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선수의 대표값인 평균을 구해봤더니 평균이 둘 다 팔 점으로 같아요. 그런데 A는 평균을 중심으로 모여있고 B는 평균을 중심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즉, 점수의 분포 상태가 다르다는 거죠. 이와 같이 대표값만으로는 자료의 분포 상태를 충분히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대표값에 대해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이걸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때 자료들의 대표값 주위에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것을 산포도라고 합니다. 산포도의 값은 크면 많이 흩어져 있는 거고요. 작으면 덜 흩어져 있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산포도를 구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잠깐 얘기했는데 산포도라는 것은 대표값을 기준으로 흩어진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다. 그러니까 대표값이라는 표현도 있고 흩어진 정도는 산포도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대표값을 기준으로 라고 써 있는데 대표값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평균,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중학교 삼 학년에서는 평균을 이용해서 흩어진 정도를 구해요. 그 흩어진 정도는 산포도라는 거죠. 산포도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산포도에는 분산, 뭐 사분편차, 절대편차, 또 표준편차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분산을 구하고요. 그 분산에서 딸려 나온 표준편차도 구하게 됩니다. 표준편차도 산포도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죠. 자, 어쨌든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는 대표값 중에서 평균을 기준으로 흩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산포도 여러 개 중에서 분산을 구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평균과 분산이 중학교 삼 학년에서 배우는 과정이 되겠죠.
분산은 대표값인 평균 주위에 흩어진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값이다. 이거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일단 대표값을 구하려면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평균을 기준으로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조사해야 되니까. 자, 두 번째는 편차라는 것을 구합니다. 이 편차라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 평균을 기준으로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정도를 조사해야 되기 때문에 각각의 점수에 대해서 평균을 빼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변량은 평균보다 큰 값이기 때문에 변량에서 평균을 빼면 양수가 되겠지만 어떤 변량은 평균과 일치하는 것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빼면 편차가 영이 될 수도 있겠죠. 자, 변량이 만약에 평균보다 작은 값이라면 음수가 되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편차들을 구해보면 양수도 있고 음수도 있고 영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걸 분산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 평균을 구하려고 다 더해봤더니 편차들의 합은 항상 영이 되는 거예요. 어떤 자료든 간에. 따라서 그냥 더해서 평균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냥 더해서 나눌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양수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 양수로 바꿔주는 과정 중에서 제곱을 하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중학교 삼 학년 분산을 구할 때는 편차들의 제곱을 해서 분산을 구합니다. 그 분산이라는 것은 결국은 무엇이냐? 편차들을 그냥 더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제곱을 해서 양수로 바꾼 다음 그놈들의 평균을 구하는 것이 분산이다. 원래 편차들은 그냥 더하면 영이 돼. 그래서 편차들의 평균을 구할 수가 없어. 양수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해서 편차들의 제곱을 해서 그놈들의 평균을 구하면 분산이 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 표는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다섯 번의 동계올림픽에서 획득한 메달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메달 수의 분산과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하여라. 단 표준 편차는 반올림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한다. 이 문제, 문제의 출처는 아니겠지. 자료의 출처겠죠. 대한체육회에서, 어, 준 자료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대한체육회에서 받았냐? 아니에요. 이것은 미래엔이라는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 자, 표는 이렇게 나왔네요. 다섯 번의 동계올림픽에서 메달이 육, 육, 사, 십일, 열네 개 이렇게 받았네요. 그죠? 자, 이놈들의 분산을 구해보라는 겁니다. 당연히 표준편차도 구해야 되겠죠. 자, 먼저 분산을 구하려면 평균을 구해야 되네요. 평균은 육, 육, 사, 십일, 십사 이것을 더해서 오로 나누면 되는데, 그래서 평균을 구해봤더니 팔 점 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뭘 구해야 될까요? 편차를 구해야 되겠죠. 각각의 연도에 받은 메달 숫자에서 평균 팔 점 이를 빼주면 됩니다. 자, 요 표에다가 연관지어서 밑에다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육에서 팔 점 이를 빼면 마이너스 이 점 이. 자, 여기도 마이너스 이 점 이네요. 사에서 팔 점 이를 빼면 마이너스 사 점 이. 자, 십일에서 팔 점 이를 빼면 이 점 팔. 십사에서 팔 점 이를 빼면 오 점 팔. 이렇게 됩니다. 자, 편차들을 구했으니까 마지막 분산 구하는 단계가 필요하네요. 뭘 해야 되냐 하면 분산이라는 것은 편차들의 제곱의 총합을 전체 자료의 개수로 나눈다. 즉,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을 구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저놈들을 제곱해서 더해서 오로 나눠주면 분산이 되겠죠. 그 분산을 계산해보면 십삼 점 칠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분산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에서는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마지막으로 표준 편차를 구해야 되겠네요. 표준 편차는 십삼 점 칠육에다가 양의 제곱근을 취해야 되니까 루트를 씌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십삼 점 칠육에 루트를 씌워서 계산기로 계산해 봤더니 삼 점 칠공구 땡땡땡 가는 무리수 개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에 개가 있네요. 그죠? 자, 이것은 메달의 개수의 단위를 쓴 겁니다. 표준 편차에는 단위를 써요. 분산에다가는 단위를 안 써요. 잘 기억해 둬야 됩니다. 자, 따라서 반올림해서 정리해보면 삼 점 칠일 개가 된다. 표준 편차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표준 편차를 구해봤는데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해본 거죠. 그 과정이 상당히 복잡하고 문제에 따라서는 식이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문자를 가지고 있거나 그럴 때 식이 상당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분산을 쉽게 구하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분산을 수식으로 나타내 보자고요. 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변량을 엑스 원에서 엑스엔까지 평균을 이라고 하고 분산을 V라고 해서 식으로 나타내 봤더니 엑스 원에서 평균 빼고 제곱, 엑스 투에서 평균 빼고 제곱, 엑스 쓰리에서 평균 빼고 제곱, 땡땡땡 해서 엑스엔에서 평균 빼고 제곱, 이것들을 다 더해서 엔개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저는 위에 있는 완전 제곱식을 전개해서 나타내 봤어요. 좀 복잡한가요? n분의 이렇게 돼 있죠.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원 이 플러스 이 제곱 이렇게 됐네요. 첫 번째 거 제곱한 겁니다. 두 번째 거 제곱, 세 번째 거 제곱, 네 번째 거 제곱 이렇게 쭉 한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엑스 원 제곱과 엑스 투 제곱, 엑스 쓰리 제곱, 땡땡땡에서 엑스엔의 제곱 요것들만 모아놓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 원 이, 마이너스 이 엑스 투 이, 마이너스 이의 엑스 쓰리 이, 마이너스 이의 엑스엔의 이 요놈들을 모았습니다. 어떻게 모으지? 어, 너무 복잡한데? 그러면 마이너스 이, 이가 공통인수고요. 엑스 원부터 엑스엔까지의 합이 쭈르륵 나와요. 어, 너무 힘들다. 자, 좀 쉬운 방법으로 해보죠. 자, 변량을 세 개만 고를게요. X, Y, Z. 그리고 그놈의 평균 X, Y, Z를 더해서 삼으로 나눈 그 값 평균을 M이라고 할까요? 아까는 이, 이라고 하니까 복잡해요. m이라고 하고 분산을 v라고 해보겠습니다. 분산 v는 x에서 m을 빼서 제곱하고 y에서 m을 빼서 제곱하고 z에서 m을 빼서 제곱해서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눈 평균을 구한 겁니다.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 이렇게 된 거죠. 자, 위에 있는 걸 제곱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엠 플러스 m제곱, 그리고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엠 플러스 m제곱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이제트엠 플러스 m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 분자가 말이죠. 자, 분자에서 x제곱, y제곱, z제곱 묶어놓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m을 공통인수로 묶어버린 다음 x 플러스 y 플러스 z로 두고요. 저 m제곱, m제곱, m제곱은 세 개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분모에 있는 삼을 이 세 개의 덩어리로 따로 분리해서 나눠주고요. 두 번째 있는 것에서는 삼을 약분하고 세 번째 있는 식에서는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삼으로 나눈 값은 결국 평균 m과 같으니까 m을 대입해주면 식이 이렇게 됩니다. 삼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이엠제곱. 자, m제곱과 마이너스 이엠제곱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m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분산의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 식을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해석을 해보면 무슨 뜻인지 훨씬 더 간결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분산이란 어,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인데 이 식을 수식으로 정리해보면 이 밑에 식처럼 되는 거죠. 이 밑에 식을 잘 보면 분산이 결국은 얘랑 같다는 거예요. 변량들의 제곱, 변량이 x, y, z잖아요. 그놈들의 제곱의 평균, 이 앞에 식을 얘기하는 거죠. 마이너스 m제곱, m이 뭐예요? 평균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평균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 앞에 있는 문장들에서 필요 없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때 평균이라는 말 보이죠? 그리고 제곱이라는 말 보이죠? 평균이라는 말과 제곱이란 말은 이 마이너스 기호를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입니다. 외우기 쉽죠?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외우기 엄청 쉬울 거예요. 자, 이게 분산의 식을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변량의 표준 편차는 결국 분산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먼저 뭘 해야 될까요? 평균부터 구해야 되겠네요. 다 더해서 오로 나눠주면 구가 됩니다. 저 변량들이 크기 순서로 놨을 때 좌우대칭이기 때문에 구가 평균이라는 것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변량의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야 되겠네요.
자, 이것을 계산하면 바로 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표준 편차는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루트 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제가 중간에 식을, 어, 계산을 하는 과정을 빼고 했기 때문에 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계산하는 것은 이거보다 조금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이 편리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런 문제를 풀 때입니다. 다섯 개의 변량 삼, 사, A, B, 오 이놈들의 평균이 육이고 분산이 십일 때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제는 문제집에 되게 많아요. 자, 이게 질문 내용이기도 한데요. 질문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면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저기 구하라는 것을 살펴보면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잖아요. 자, 이 변량들을 제곱할 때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나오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분산이라는 것은 변량들의 제곱의 평균에서 빼기 평균의 제곱, 육의 제곱을 빼주면 그것이 분산이 된다라는 것을 식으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 제곱을 쫙 해버리면 삼은 삼의 제곱 구, 사의 제곱 십육, 오의 제곱 이십오, 육의 제곱 삼십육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삼십육을 이항해서 양변에 오를 곱해주고 다시 오십을 넘겨서 빼주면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백팔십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나오는 거죠. 자, 이래서 편리한 방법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울트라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우리가 분산을 구할 때 어떻게 구하죠? 분산을 구할 때 평균을 구해서 편차를 구한 다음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게 바로 분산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평균을 구하지 않고 편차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쓰는 것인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건 이해해야지 실제로 할 수가 있어요. 자, 변량의 분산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교과서에 나오는 방식대로 편차를 구해서 제곱의 평균을 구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놈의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저는 평균을 안 구할 겁니다. 일단 아무 숫자나 가짜 평균을 하나 정하는 거예요. 진짜 평균일지 가짜 평균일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구라고 정할 겁니다. 구라고 그냥 정할 거예요. 평균 안 구하고 난 평균을 구라고 할 거야. 자, 그 구를 가지고 편차를 구합니다. 어차피 평균이 가짜니까 편차도 가짜겠죠. 그죠? 가짜 편차를 구한 다음 그걸 더하면 영이 될까요? 원래 편차들의 합은 영이지만 나는 가짜 평균을 가지고 가짜 편차를 구했으니까 당연히 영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영이 될까? 이걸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자, 가짜 평균을 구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가짜 편차를 구합니다. 다 구했어요. 자, 이걸 더해보면 영인가요? 아니죠. 그 합이 오예요. 그래서 요놈들의 가짜 편차들의 평균을 구했더니 일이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가짜 편차의 평균을 가짜 편차에서 가짜 편차의 평균을 빼주면 진짜 편차가 된다. 진짜 편차가 된다. 한번 볼게요. 자, 아까 구했던 가짜 편차가 있습니다. 평균이 일이었죠? 일을 빼주는 겁니다. 일을 빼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서 일을 빼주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영에서 일을 빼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삼에서 일을 빼주면 이가 되겠죠. 육에서 일을 빼주면 오가 됩니다. 자, 이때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 숫자들을 보세요. 다 더하면 얼만가요? 영이죠? 평균 구하지 않고 바로 편차를 구했습니다. 우리는 얘들을 가지고 제곱을 해서 평균을 구하면 바로 분산이 되겠죠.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 평균을 구하지 않고 편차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거 이해가 되는데 실제로 해보면 뭔 얘기인지 잘 몰라요. 가짜 편차들의 평균을 빼주는지 더하는지 헷갈린다고요. 한번 해보세요. 빼보고 더해보고 실제 편차가 어떨 때 실제 편차가 되는지 확인해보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평균을 구하지 않고 분산을 구하는 방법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어때요? 좀 쉬운가요? 자, 오늘 배운 거 정리 한번 해볼까요? 처음 분산이 뭔지 조사해봤습니다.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것이 분산이다. 이렇게 분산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고요. 쉽게 구하는 방법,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이걸 계산하면 분산을 쉽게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편차를 쉽게 구하는 방법도 따로 말씀드렸습니다. 가짜 편차에서 가짜 편차의 평균을 빼주면 진짜 편차가 된다. 이런 얘기였죠. 그죠? 자, 오늘 공부한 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동영상도 보고 문제도 풀어볼 수 있는 루시드류 채널 여러분들 친구들한테 공유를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